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구십 세가 넘어서도 병원 한번 가지 않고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의 비밀이 궁금하신가요? 오늘 제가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그 비결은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간단해요. 비싼 건강식품도 복잡한 운동 프로그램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매일 아침에 하는 다섯 가지 작은 습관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 습관들을 삼십 년 넘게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지금도 혼자서 운전을 하시고 감기 한 번 걸리지 않으셨다고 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침대에서 구십 초만 투자하면 되는 아침 운동부터 시작해서 면역력을 급상승시키는 특별한 음료, 그리고 뇌 건강까지 지켜주는 걷기 방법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것들이 나이에 상관없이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건강한 노년의 비밀을 완전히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구십 대 이후에도 건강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제가 직접 만나본 건강한 고령자들, 그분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바로 일관성 있는 생활 패턴을 수십 년간 유지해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한 점은 젊을 때부터 거창한 것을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아주 작고 단순한 습관들을 매일 똑같이 반복해서 실천해왔더군요. 예를 들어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 그리고 하루 세 끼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죠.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나이가 들어서도 면역력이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젊은이들만큼 강하고 근육량도 또래에 비해 현저히 잘 유지되어 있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인지기능이었어요. 기억력, 판단력, 집중력 모든 면에서 또렷하고 선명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런 분들의 스트레스 관리 능력이었어요. 살면서 힘든 일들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 그리고 일정한 생활 리듬을 통해 몸의 생체 리듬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스트레스를 자연스럽게 해소해 나가셨더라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꾸준함이었습니다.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시는 것이 하루 이틀 잘해서는 절대 소용없다는 것이었어요. 몸의 변화는 최소 몇 개월, 진정한 변화는 수년에서 수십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거죠. 이것이 바로 건강 장수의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비결입니다. 두 번째는 아침에 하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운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몸이 뻣뻣하고 어딘가 아픈 곳이 있다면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잠에서 깬 직후 우리 몸은 정말 특별한 상태에 있어요.
여덟 시간 동안 거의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현저히 둔해져 있습니다. 특히 말초 혈관들은 수축되어 있고 관절들도 경직되어 있어요. 근육들도 마찬가지로 수축된 상태로 있죠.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서 활동하면 몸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딱 구십 초만 투자해서 몸을 천천히 깨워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구십 초가 하루 전체의 컨디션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누운 상태에서 심호흡을 세, 네 번 천천히 해주세요. 이때 배로 숨을 쉬는 복식호흡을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사 초, 잠깐 멈추고 이 초, 내쉴 때는 육 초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발목 운동이에요. 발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다섯 번, 반시계 방향으로 다섯 번씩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정맥순환이 개선되기 시작해요. 손목도 마찬가지로 원을 그리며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허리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한쪽 무릎씩 번갈아 가면서 십 초씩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간단한 동작들이 놀랍게도 말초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크게 개선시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스트레칭을 하는 사람들이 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하루 종일 이십오 퍼센트 이상 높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한다고 해요. 또한 낙상 위험을 사십 퍼센트 이상 줄이고 관절 가동 범위를 넓혀주는 놀라운 효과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들이죠. 그렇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을 해주시면 이런 실용적이고 과학적인 건강 정보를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공유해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세 번째로 소개할 것은 아침에 마시는 특별한 음료입니다. 이 음료는 단순히 갈증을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 면역력 강화와 염증 완화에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제가 만나본 건강한 고령자들 중 상당수가 이와 비슷한 음료를 수십 년간 드셔왔더라고요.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과학적 근거가 충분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 그러니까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의 신선한 레몬 반 개의 즙을 직접 짜서 넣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신선함이에요. 기성품 레몬 주스보다는 직접 짠 것이 비타민씨 함량이 훨씬 높습니다. 여기에 강황가루를 티스푼으로 반 정도 추가해주세요. 강황을 처음 드시는 분들은 양을 조금 줄여서 시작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후추를 살짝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이 후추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과학적으로 설명드리면 레몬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우리 몸의 백혈구 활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특히 엔케이세포라고 하는 자연살해 세포의 활동을 촉진해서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주죠. 또한 콜라겐 합성에도 필수적이라서 피부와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주목받는 천연 항염 물질 중 하나예요. 만성 염증을 줄여주는 강력한 작용을 하는데 이 만성 염증이야말로 노화와 각종 질병의 주범이거든요. 커큐민은 특히 관절염, 심혈관 질환, 심지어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후추입니다. 후추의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커큐민의 체내 흡수율을 무려 이천 퍼센트 이상, 즉 스무 배나 높여준다고 해요. 이건 정말 놀라운 상승 효과죠. 이 조합으로 만든 음료를 매일 아침 공복에 마시면 소화 기능도 개선되고 신진대사도 활발해집니다. 또한 간 해독 기능도 향상시켜 주어서 체내 독소 제거에도 큰 도움이 되죠. 처음에는 맛이 좀 생소할 수 있지만 일주일 정도 드시면 몸이 원하게 되실 거예요. 네 번째는 매일 걷기의 놀라운 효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를 단순한 운동으로 생각하시는데 사실 걷기는 우리 몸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광범위하고 놀라워요. 하루에 딱 이십 분에서 삼십 분씩만 꾸준히 걸어도 심혈관 건강이 크게 개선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걷기는 심장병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여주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자연스럽게 개선시켜줘요. 또한 하체 근력도 유지되고 균형 감각도 향상되어서 넘어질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걸을 때 우리 뇌에서는 비디엔에프라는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가 활발히 분비됩니다. 이 물질은 뇌세포의 성장과 생존을 도와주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향상되고 집중력도 좋아지죠. 더욱 놀라운 것은 걷기가 정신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입니다. 규칙적인 걷기는 우울감을 줄이고 불안감을 해소해줍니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주어서 전반적인 스트레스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되어요. 걷기는 또한 림프 순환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림프계는 우리 몸의 하수구 역할을 하는 시스템인데 걷기를 통해 이 순환이 좋아지면 체내 독소와 노폐물 배출이 훨씬 효율적으로 이뤄져요. 관절 건강 측면에서도 걷기는 최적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무릎이나 허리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골밀도를 높여주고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시켜줍니다. 또한 관절 내 활막액 분비를 촉진해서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죠. 실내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날씨가 좋지 않거나 외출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실내에서 제자리 걷기나 러닝머신을 이용해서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걸으면서 호흡에 집중하거나 발걸음에 의식을 집중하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정신 건강에도 더욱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단백질이 풍부한 아침 식사의 놀라운 중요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하지만 적절한 단백질 섭취와 올바른 식습관으로 이 과정을 상당히 늦출 수 있습니다. 삼십 세 이후부터 우리 몸은 매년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씩 근육량이 감소하기 시작해요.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 방치하면 노년기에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충분한 단백질 섭취와 적절한 운동으로 이런 근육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밤새 금식 상태였던 우리 몸은 아침에 영양소를 가장 효율적으로 흡수하거든요. 이때 고품질 단백질을 공급해주면 근육 합성이 활발히 일어나고 하루 종일 안정적인 혈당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권장하는 이상적인 아침 메뉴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계란 두 개는 기본이에요. 계란은 완전 단백질이라고 해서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이 완벽한 비율로 들어있어요. 여기에 저지방 요거트 한 컵을 추가하시면 유산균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 한 줌도 꼭 포함시켜주세요. 아몬드, 호두, 브라질너트 등이 좋은데 이들에는 건강한 지방과 함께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또한 비타민 이와 마그네슘 같은 중요한 미네랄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베리류나 바나나를 추가하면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어요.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근육 기능과 신경 전달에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우선 면역 세포의 주요 구성 성분이에요. 항체, 백혈구, 모든 면역 물질들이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감염에 쉽게 노출될 수 있어요. 또한 뇌의 신경 전달 물질 합성에도 단백질이 필수적입니다. 세로토닌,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기분과 인지, 기능을 조절하는 물질들이 모두 아미노산으로부터 만들어져요. 그래서 인지 기능 유지와 정신 건강에도 단백질이 정말 중요한 거죠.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먹으면 오전 내내 집중력이 높아지고 점심때까지 불필요한 허기를 느끼지 않게 됩니다. 혈당 변동도 안정적이어서 에너지 레벨이 일정하게 유지되어요. 근육 합성을 위해서는 한 끼에 최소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 근육 단백질 합성 신호가 최대로 활성화돼요. 자, 여기까지 다섯 가지 건강 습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나는 이미 나이가 많아서 지금 시작해도 소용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이런 생각이 드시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몸은 나이에 상관없이 좋은 자극과 변화에 반응하도록 놀랍게 설계되어 있어요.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을 들어보셨나요? 뇌는 평생에 걸쳐 새로운 연결을 만들고 기존 연결을 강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구십 세에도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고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뜻이죠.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실제로 칠십 대, 팔십 대에 운동을 시작해도 몇 주 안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알고 있는 한 분은 칠십이 세에 근력 운동을 시작해서 육 개월 만에 근육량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골밀도도 크게 향상되셨어요. 또 다른 분은 칠십오 세에 매일 걷기를 시작하셨는데 삼 개월 만에 혈압이 정상화되고 당뇨 수치도 개선되셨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우울감도 사라지고 숙면을 취하게 되셨대요. 뇌 훈련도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면 신경가소성이 활성화되어 인지 기능이 개선됩니다. 팔십오 세에 악기를 배우기 시작한 분이 일 년 후 기억력 검사에서 십 년 젊어진 결과를 받으신 사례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이 되어서 포기하게 될 수 있어요. 오늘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좋고 레몬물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게 되고 그것이 더 큰 변화로 이어지게 될 거예요. 변화는 복리와 같아서 시간이 지날수록 그 효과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또 한 가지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일관성의 놀라운 힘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끔 열심히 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 반대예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하고 지속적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은 규칙성과 예측 가능성을 정말 좋아해요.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운동하고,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것만으로도 생체 리듬이 안정화되고 호르몬 분비가 정상화됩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면 멜라토닌 분비가 자연스럽게 조절되어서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돼요. 또한 성장 호르몬 분비도 최적화되어서 회복과 재생이 효율적으로 일어나죠. 규칙적인 식사도 마찬가지예요. 몸이 언제 영양소가 공급될지 알게 되면 소화효소 분비와 대사 활동이 최적화됩니다. 혈당 조절도 훨씬 안정적이 되고요. 이런 안정화된 생체 리듬은 면역 기능을 크게 강화시킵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지고 질병에 대한 회복력도 향상되어요. 또한 정신적인 안정감도 증가해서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줄어들게 됩니다. 처음 습관을 만들 때는 확실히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이십일 일에서 육십육 일 정도 지나면 새로운 행동이 자동화되어서 의식적인 노력 없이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생활에 적용해 보세요. 첫 번째 습관이 자리 잡히면 두 번째 습관을 추가하고 그것이 안정되면 세 번째를 추가하는 식으로 점진적으로 확장해 나가시면 됩니다. 변화는 반드시 일어날 것이고 그 변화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클 거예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건강한 노년을 위한 투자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중요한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이 나빠지고 나서야 비로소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 건강은 은행 적금과 같은 개념이에요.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투자하면 복리 효과로 나중에 엄청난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급하게 한 번에 많이 투자하려고 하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쉽고 효과적이며 경제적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습관은 모두 수많은 연구를 통해 검증된 과학적 근거가 충분한 방법들이에요. 복잡하지도 않고 특별한 도구나 비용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여러분의 의지와 꾸준한 실천력뿐이죠. 구십 세가 되어서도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신 분들을 보면 정말 한 가지 확실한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젊을 때부터, 아니 정확히는 건강의 중요성을 깨달은 그 순간부터 꾸준히 자신의 몸과 마음을 관리해왔다는 것입니다. 이분들의 또 다른 특징은 건강 관리를 의무나 부담으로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즐거운 일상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십 년간 지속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신다면 분명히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 자체예요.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기적 같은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입니다. 아침에 십 분 일찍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할 것인가? 아침에 탄산음료 대신 레몬물을 마실 것인가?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할 것인가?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십 년, 이십 년 후에 여러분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고 건강한 음료를 마시고 짧게라도 밖에 나가서 걸어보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그 변화를 느끼게 될 것이고 점점 더 건강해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신기한 것은 건강한 습관은 정말 전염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의 좋은 습관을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다른 좋은 습관들도 따라오게 됩니다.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면 하루가 더 활기차게 느껴지고, 그러면 더 건강한 선택을 하게 되고, 그것이 또 다른 긍정적인 변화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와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작고 보잘것없어 보일 수 있지만 그 작은 변화가 쌓이고 쌓이면 인생을 바꾸는 큰 힘이 될 거예요. 용기를 내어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은 분명히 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알찬 내용이었죠? 혹시 더 자세히 알고 싶은 주제가 있거나 개인적인 건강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여러분의 실천 후기나 경험담도 다른 시청자분들에게 큰 힘이 될 테니까 언제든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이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건강에 관심 있는 소중한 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거든요. 그럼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무엇보다 오늘 배운 것 중 하나라도 꼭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